무슨 스킬이든 다 하면 지뢰 터지거든요.
4, 3, 2, 1.
아, 좀 더 돌려야지, 이거. 딜 돼? 되지. 땅에 치고 이거 조심해야 돼요. 지금 보고 나서 오는 거는. 넘어가. 밀리는 딜 해야 돼. 제가 이거 원딜 붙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바닥을 같이 피해야 돼요. 이거는. 첫 번째 거. 갈색 원 보일 때 거기 근처에 있지 마세요. 하나 더. 나이스. 버그야, 이거 왜 4개씩 뜨냐. 계속 같이 밟는구나. 그만 밟아, 진짜. 화내기 전에. 1, 2, 8. 밟아야 돼. 이게 안전한 위치 나왔고. 가만히 있고. 이거 끝나면 넘어가지고. 넘어와야 돼. 소주파 먼저 끼고. 발가락.
잘 피해야 돼. 아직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 밀린 뒤라고. 두 개만 밟을 거니까 갈색 바닥 근처에 있지 마세요. 밀리 조심하고. 바닥 밟아주고. 뒤에 바닥 하나. 3, 4파. 에너지 받으시고. 넘어갈 거거든. 하나 미리 밟을게. 뒤에 바닥 봐야 되고, 이거 돌진 보기 전에 밟을 거거든. 밟아줘야 돼. 양손 이렇게 밟아야 돼. 빨간 바닥 나오지 마. 더. 넘어갔거든요. 돌진. 블러드. 아, 전부. 이거. 신경 좀 써야지 하는 거. 이거 어떻게 피하고. 일단 생존기 켜야 돼. 만약 바닥 밟아야 돼. 유도. 오른쪽에 있지 마. 좀 제발. 버프 챙겨주세요. 흑탱이 데려가면 되고. 밀리 뒤에 해도 되지. 지뢰 두 개만 밟을 거예요. 아, 밟지 마, 지금 아직. 바닥 보고. 하나 더. 끝나고 나서 밟아야 돼. 됐어, 밟지 마. 더 밟지 마, 밟지 마, 밟지 마. 바닥 밟아도 돼. 하나 남겨놔. 전부 해줘야 돼. 3파, 3, 4, 1, 2파 들어가 준비해, 오른쪽에. 개인 생존기 있으면 요번에 다 키죠? 왜 오른쪽 들어가는 사람이. 탱 브레스 오니까 조심하시고.
탱브레스. 잊지마, 엄마 왜 여기 있냐. 버프 챙겨줘. 탱 살려야 돼. 탱 연못 하나 밟을 거거든. 밟아야 돼. 뒤쪽이다. 뒤에 쫄만 줘. 일로 와야 돼, 우리. 아마 탱 외생기 넣어줘, 그냥. 쫄 나올 거거든요. 근데 자꾸 탱이 아니야. 나와. 깔고 갈 거야. 가는 길에 제발 돌아서 가라. 제발. 터트리지 말고. 그냥 쭉 빼줘, 이거. 안 돼, 안 돼. 쭉 빼야 돼. 그냥. 이 갈색 생기기 전에 빼야 돼. 시식이 다 넣어도 되니까 그냥 못 오게만 해요. 저거 못 밟게. 장화로 올려도 되거든요, 뒤쪽에. 그러니까 못 오게만 해요. 이게 밑에 얼어요, 이러면. 아니, 탱 쪽으로 탱이 오잖아.
잡았다, 잡았다.
무적기 쓸 준비하시고.
아!